하동군은 하승철 군수가 현안 사업 및 지역 소멸위기 극복을 위한 지역발전의 마중물이 될 재원 확보를 위해 지난 이십오일 중앙부처를 방문해 주요 사업 추진 필요성 등을 설명하고 내년도 국비 및 특별교부세 지원을 건의했다고 이십육일 밝혔다. 하동군은 국, 도비 교부세 등의 존재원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 국, 도비 확보에 따라 재정 여건이 좌우되는 열악한 재정 구조이고 경제자유구역 개발로 발행한 지방채 천삼백억 원 중 미상환 삼백이십오억 원과 우발채무를 떠안은 상황이다. 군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국, 도비 등 정부 예산을 적극적으로 확보해 군 재정 부담을 줄이고 중앙부처를 수시로 찾아 민선 팔 기 역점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정부 사업을 발굴하는 등 정부 예산 확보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다. 하승철 군수는 먼저 행정안전부 기획조정실을 방문해 하동군 보건의료원 건립사업 컴팩트 매력도시 조성사업 기업 지방 이전 촉진 우수 모델 확산 지원 사업에 특별교부세 건의사업 이건에 대한 사업 설명과 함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했다. 특히 의료 취약지인 하동군의 공공의료 건립으로 포괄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의료 안전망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국비 지원 한도 상향 및 다양한 지원 방안 마련을 건의했다. 다음으로 행정안전부 교부세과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보통교부세 산정 상향을 건의하고 균형발전제도과에서는 내년도 지방소멸대응기금 투자계획에 대한 사업 설명을 했다. 그리고 재난경감과에서는 국민의 안전을 위한 읍내 비파지구 풍수해 생활권 정비사업 옥종 청룡지구 자연재해 위험지구 정비사업 추진의 필요성을 설명하고 적극적인 지원을 건의했다. 군은 지난해 지방채 구백칠십오억 원을 조기 상환하면서도 계획적이고 효율적인 예산 편성 및 집행으로 이월 사업을 전년 대비 오십육 점 이 퍼센트 줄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재정분석 결과 재정 효율성 분야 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추가 인센티브 오천만 원을 확보하는 등 건전재정 운영을 위한 재정혁신 노력을 공유했다. 하승철 군수는 미래 백 년 하동을 위한 주요 현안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중앙부처 관계기관 등과 긴밀한 협력관계를 유지하면서 누구나 행복하고 사람이 중심이 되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동이 되도록 사업 발굴과 국가 예산 확보에 쉼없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